자, 아, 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로 삼십오 절의 말씀, 여러분 가지고 계시는 신약성경 구십 면에 있습니다. 봉독을 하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 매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폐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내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아멘. 어, 메리 크리스마스. 예, 성탄의 예, 큰 복과 은혜가 여러분들 또 여러분의 가정 위에 함께 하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라는 제목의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전합니다. 잉태된 생명이 어머니 복중에 있는 동안 이 세상에서의 삶을 준비하듯이 성도는 이 세상에 사는 동안 반드시 영혼을 준비해야 합니다. 우리 인생은 무에서 왔다가 무로 사라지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비록 육체는 이 세상에 속해 있지만 우리 영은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 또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 하나님이 계신 우리 본향을 그리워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에게 당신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신 하나님은 또한 우리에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도 알려주셨어요. 하나님의 인간 구원 방법은 바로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이것이 바로 성탄절의 진정한 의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우리는 누가복음 이 장에서 평생 구원을 사모하다 늙음하게 성전에서 아기 예수님을 만난 시므온 선지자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시므온은 주의 그리스도를 만나기, 만나보기 이전에는 죽지 않으리라고 하는 성령의 약속을 받고 그 약속을 붙들고 일평생 살았습니다. 우리는 지난 대강절을 지나면서 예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점점 더 차올랐습니다. 이제 시므온이 예수님을 만나는 사건을 통해 우리 또한 예수님을 만난 그 기쁨과 감사를 누리는 이 성탄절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시므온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다짐합니다. 이십오 절 말씀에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랬어요.
예수님은 요셉과 마리아가 정혼한 상태에서 마리아와 요셉의 순종으로 마리아 태중에 잉태되셨습니다. 아직 요셉과 마리아가 정식으로 결혼하기 이전에 그들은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유대 베들레헴으로 인구조사를 위한 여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요셉은 마리아와 태중의 예수님을 보호하며 여행했지만 안타깝게도 작은 성읍 베들레헴에는 요셉과 마리아를 위한 숙소는 없었습니다. 따스한 마음을 가진 한 주민의 사랑 덕분에 요셉과 마리아는 그 사람이 제공하는 마구간에서 여장을 풀게 되었고 마침 예수님은 그곳에 태어나셔서 구유 안에 뉘어졌습니다. 예수님은 하늘 보좌에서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시되 가장 낮은 곳, 낮은 곳, 더 낮은 곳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가장 낮은 곳에 있는 저와 여러분 같은 우리들의 마음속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생후 팔 일에 할례를 받으시고 천사의 지시대로 예수라는 이름을 받으셨어요. 예수라고 하는 이름은 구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이름을 믿음으로 부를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에게 임했음을 실제적으로 깨닫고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그냥 여러분들이 습관적으로 의례적으로 불러봐야 그 이름은 여러분들에게 아무런 영향력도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그 이름의 의미를 알고 그 이름이 얼마나 권세 있는 말인가를 알고 부를 때마다 하나님의 위대하신 치유와 회복의 손길의 역사가 우리를 다스릴 줄 믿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율법이 정한 대로 산후 정결 기간을 지낸 후에 첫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예식을 행하기 위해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이 시점에서 요셉과 마리아 그리고 아기 예수님은 시므온을 만나요. 시므온은 예루살렘에 살고 있었습니다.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라 그랬습니다. 의롭고 경건하다는 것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 앞에서의 가장 바람직한 모습, 바람직한 태도와 자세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더욱이 시므온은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렸다 그랬어요. 이스라엘의 위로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이스라엘은 주전 오백팔십칠 년 바벨론에게 패망된 후에 페르시아, 그리스 그리고 로마의 지배를 받으면서 수세기 동안을 나라 없는 처지에 놓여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민족이 이방인의 지배를 받으며 산 날이 너무나 오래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아시고 저들에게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해방, 하나님의 위로를 내려주시겠다 약속하신 것, 그것을 받았고 그들은 그것을 사모하게 되었습니다. 그 구원과 해방, 위로를 가져올 분이 바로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으신 누굽니까? 메시아 아닙니까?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그러했듯 시므온도 하나님의 위로를 사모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에게는 성령이 늘 함께 하셨습니다. 이십육 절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그랬습니다.
시므온과 함께 하셨던 성령께서는 그에게 특별한 한 가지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시므온과 함께 하셨던 성령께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뵌 후에야 죽음을 보리라는 약속을 주셨어요. 이 약속을 받은 시므온을 생각해 보길 바랍니다. 시므온은 예루살렘 성전을 떠나지 않고 성전에 첫 아들을 드리러 오는 모든 젊은 부부의 모습을 매일과 같이 유심히 살펴봤을 거예요. 하루 이틀, 한 달 두 달, 한 해 두 해, 그리고 십 년, 이십 년 지, 지칠 법도 했겠지만 시므온은 지치거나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자기가 죽음을 만나기 전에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메시아 그리스도를 만날 것이라는 그의 확고한 기대는 죽음이 가까울수록 오히려 더 커져만 갔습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는 작년에도 있었고 올해도 있고 내년에도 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한 크리스마스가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지 않는 크리스마스가 무슨 의미가 있냐는 말이에요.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크리스마스, 즉 예수 그리스도를 예배하는 이 절기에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에 주님으로 계시지 않는다면 이 크리스마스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심령에 모셔드린 사람이 진정한 크리스마스를 누릴 수 있습니다. 시므온이 지극히 사모해 예수님을 만났듯 그렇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미 예수님을 만난 자녀들은 해가 갈수록 더 예수님을 사모하고 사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시므온에게 약속하신 그 말씀이 온전히 이루어질 때가 왔어요. 시므온에게 약속해 주신 성령께서는 성전을 방문하는 그 무수한 아기들 가운데에서 오늘 요셉과 마리아의 품에 안겨 하나님의 성전을 방문하신 그 아기 예수가 바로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신 그리스도이심을 감동으로 알려주셨습니다. 이 얼마나 감격된 순간이었겠습니까? 둘째, 시므온은 자신의 눈으로 그리스도와 그의 구원하심을 봤습니다. 시므온은 요셉과 마리아의 허락을 받고 아기 예수님을 자신의 품에 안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이때 시므온은 아주 나이가 많았어요. 그러나 그 눈은 환희로 반짝이고 그 눈에는 눈물이 가득 고이고 그 입에는 찬송이 터져나왔고 그 음성은 떨렸고 그 얼굴은 기쁨과 감사로 가득했습니다. 이십구 절 보시기 바랍니다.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이 주재라 그랬는데 주재라고 하는 말은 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특별히 강조하는 호칭 가운데 하나예요. 이 호칭을 부름으로써 시므온은 창세 전부터 지금 여기까지 그리고 영원 후까지 온 세상을 통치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의 경륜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순간 자신에게 약속하신 대로 그리스도를 만나는 이 특별한 순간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찬송합니다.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이 한 문장에 얼마나 많은 의미가 들어 있습니까?
주의 그리스도를 만나 뵙기 전에는 죽지 않으리라고 하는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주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어떻다는 얘기입니까? 이 세상에 그 육신을 내려놓고 이제는 평안 가운데 하나님 계신 그곳에 갈 때가 되었다는 참으로 진솔하고 기쁨에 찬 고백 아니겠습니까? 나이 많이 드신 분들이 그러잖아요. 아, 정말 사는 게 힘들다. 빨리 빨리 죽었으면 원이었겠다고. 근데 그렇다고 옆에 가갖고 그럼 빨리 가세요 그래봐요. 굉장히 기분 나빠한다니까. 근데 사실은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자신의 삶에 대한 후회가 왜 없겠어요? 인생 자체가 후회의 연속이라고 본다 할지라도, 그러나 후회가 아무리 많아도 하나님 앞에 회개의 과정을 거쳐간 사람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건 공통된 특징이에요. 진실로 성령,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회개의 은혜, 제, 제삼의 풍성한 은혜를 맛보고 성령의 새롭게 하시는 능력 안에 들어간 사람은요, 지금 당장 죽음이 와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걸 거치지 않은 자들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걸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죽음이 무섭고, 얼마나 무섭겠어요. 전혀 다른 차원으로 내가 지금 들어가는 건데 얼마나 무섭고 두렵고 떨리겠어요. 공포로 가득하잖아요. 그러니까 죽음을 멀리하고 죽음을 회피하려고 하지만 미안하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모든 인간은 공히 죽어야 합니다. 죽는 게 당연한 이치예요. 그러면 어떻게 죽을까? 잘 죽으면 되는 겁니다. 오늘 누구처럼 시므온과 같이, 시므온과 같이 지금 당장 죽어도 나에게 약속하신 대로 주의 그리스도를 배웠으니 나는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 이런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인생에서 가장 큰 복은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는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눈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주의 구원을 봐야 하고 또 받아야 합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은 만민을 위하여 준비되었습니다. 그 어느 한 사람이라도 예외는 없습니다. 그래서 삼십이 절에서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영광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십니다. 다시 말해서 만민을 위해 구원을 베푸신다는 그러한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선택해 부르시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은 오직 이스라엘만을 선택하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통해 메시아를 보내셔서 이방과 이스라엘, 즉 만민을 구원하실 계획을 가지셨고, 그것이 지금 시므온의 품에 안겨있는 아기 예수를 통해 이루어질 일이었어요. 시므온은 이렇게 자신과 이방 이스라엘에게 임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계획을 체험하고 기, 기, 그 기쁨을 지금 찬양하고 있습니다. 셋째, 이제 시므온은 예언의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삼십사 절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폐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그랬습니다. 이제부터 시므온은 아기 예수님과 그 어머니 마리아에게 더 초점을 맞춘 예언과도 같은 성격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 말씀은 아마도 마리아 평생 동안 마음에 남아 힘을 주는 격려의 말씀이 되었을 거예요. 시므온이 마리아에게 준 아기 예수님에 대한 첫 번째 말씀은 예수님이 모든 사람에게 하나의 표적, 사인이 된다는 말씀이었습니다. 무슨 표적입니까? 이스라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찬양할 때 흥하고 비방할 때 패하는 기준이 되도록 세움 입은 표적이란 말입니다. 마치 갈보리 언덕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비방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옹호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좌우에 달렸던 두 강도의 태도에서도 아주 분명하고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한 강도는 예수님을 비난하며 죽었지만 다른 강도는 예수님께 자신을 의지하며 죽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당신 자신을 의지한 그 강도에게 무엇을 주셨어요? 구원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갈보리 언덕에 서 있던 십자가는 이 세상 모든 사람이 흥하고 패하는 하나님의 표적이 된다는 사실을 반드시 유념하기 바랍니다. 여자분들이 액세서리로 십자가에 목걸이를 하고 뭐 십자가 모양의 뭐를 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것은 무슨 표식이냐? 내가 구원을 받느냐 받지 못하느냐의 표식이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는 이에게 예수님은 구원의 통로의 방법이 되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의지하지 않고 오히려 예수님을 비방하는 자에게 예수님은 패망의 길이요 지름길이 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clears throat> 교회를 다니지 않고 교회에 대해서 비판적 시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막 얘기하다가 갑자기 뭘로 빠져갑니까? 예수를 막 욕하잖아요. 예? 이게 뭡니까? 예수의 십자가가 저들에겐 이미 패망의 지름길이 됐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그게 이미 하나의 표식이 됐다, 사인이 됐다는 의미가 바로 그런 뜻입니다. 이제 예수님을 어떻게 만날까의 문제만이 남아있을 뿐입니다. 삼십오 절에 비상한 말씀이 나옵니다. 또 칼이 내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그랬습니다. 각 사람들의 예수님에 대한 태도가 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마음을 드러낸다는 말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자세와 태도가 그래서 중요하다는 거예요. 말씀을 듣는 자세, 말씀을 듣는 태도만 봐도 그 사람이 어떤가를 알아요. 예? 여러분, 우리 자세와 태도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이거는 내 속에 있는 것을 드러내는 하나의 통로가 되잖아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 앞에서 네 자세와 태도를 항상 바르게 하라고 말씀을 하는 거지. 네 몸, 네 마음대로, 네 자유분방한 대로 하나님 앞에 그런 자세와 그런 태도를 취하라. 성경 그 어디에도 이런 말씀은 없다. 그러니 여러분들의 마음과 태도를 보면 아는 거예요. 사람 간의 관계는 안 그렇습니까? 사람과 만나서 대화를 할 때도 두 눈을 마주보고 진솔한 대화, 정직한 대화를 해야 인간관계가 발전이 있잖아요.
그런데 눈을 피하고 자꾸만 예, 다른 소리만 하고 도대체가 대화가 안 되는 경우들이 많아. 왜 그렇습니까? 이 사람 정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온전하지 않다라고 하는 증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 분명하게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바로 무슨 얘기입니까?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라. 예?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여러분의 속의 것이 다 드러나는 거예요. 예? 여러분 보세요. 저기 이렇게 고여있는 물이 평상시에는 가만히 있을 때는 그냥 뭐 뿌연 정도잖아요. 그렇죠? 웅덩이에 이렇게 고인 물을 보면 위에는 조금 맑고 밑에는 저 탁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짝대기 하나 탁 들고 와서 막 휘저 보면 그 안에 뭐가 있는 게 다 드러나지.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그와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내 속에 있는 모든 더럽고 추악한 것들이 다 드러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합니까? 수용하지 못하고 드러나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누가? 나, 나의 자아와 마귀가 함께 협력해서 내 자신을 드러내지 못하게 하니까 하나님 앞에 참된 십자가의 회개를 거치지 못하는 것이고, 십자가의 회개를 거치지 못하니까 성령의 새롭게 하시는 능력의 역사 안으로 들어가질 못하게 되다, 그 말입니다. 나는 여러분들이 정직하길 바래요. 마음만 있으면 된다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말은 지극히 자기중심적이고 자기 합리화의 수단만 될 뿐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을 집행했던 백부장은 오히려 예수님 앞에서 회개했지만, 예수님이 죽어가는 그 자리에서 그는 회개했지만 많은 군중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조롱하면서 먼저 십자가에서 내려와 자기 자신을 구하면 자기들도 믿겠다 허언을 일삼았습니다. 예수님이라고 하는 표적은 하나님 앞에서 각자가 가진 하나님의 구원과 사랑에 대한 마음을 드러내는 자세와 태도가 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목에 힘을 주고 자세와 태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천국에 가는 모든 사람이 자기 공로를 자랑하지 못하고 예수님만을 드러내듯 지옥에 가는 모든 사람 또한 자신이 가졌던 불신의 마음만을 탓할 수밖에 없는 시간이 반드시 옵니다. 시므온은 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칼이 당신의 마음을 찌르듯 할 것이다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동안에, 그리고 특히 예수께서 체포돼서 온갖 고난을 당하고 마지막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그 발 아래 계시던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님이 육체로 받던 그 모든 고통과 갈증과 수모와 지옥을 그 마음으로 다 체험하게 될 것이다. 그 얘기 아닙니까? 아니, 자식이 죽어가는데, 자식이 목말라 죽어가고 피가 몸에서 빠져나가서 극심한 고통 가운데 처해 있는 것을 보고 있는 어머니 마음은 어떻겠어요? 기쁘겠습니까? 아니죠. 자식이 받는 고통을 고스란히 자기도 받을 수밖에 없게 될 것이다. 이것을 시므온은 칼이 마리아의 마음을 찌르듯 할 것이다 예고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예수님의 고통이 어머니 마리아에게 전달되듯 우리 또한 예수님의 고통을 체휼하게 됨을 믿습니다. 체휼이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처지를 이해해서 가볍게 가엽게 여기는 마음을 우리는 체휼의 마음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고통을 우리도 체휼을 해야 되고 예수님의 기쁨을 우리도 체휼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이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의미가 되겠지요. 오늘 말씀의 결론, 우리 눈은 주의 구원을 바라봤습니까? 성도인 내가 내 자신에게 던지는 가장 본질적인 신앙의 물음이라고 하는 것, 그게 뭐겠습니까? 내 눈이 우리 예수님의 구원을 받는가? 저는 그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 눈이 나의 구원을 받는가? 나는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어요. 자기 구원을 바라보지 못했는데 무슨 구원의 확증을 가질 수가 있다는 말입니까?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피를 흘리고 죽어 가시면서 그 고통 가운데에서도 나를 살리시기 위해서 지극한 사랑을 내보인 그 십자가의 은혜와 능력이 내가 경험되지 않았는데, 그 모습을 내가 바라보지 못했는데 어떻게 내가 구원을 받았다 함부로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교회만 다닌다고요? 모태신앙이라고요? 교회 다닌 지 오래됐다고요? 직분 받았다고요? 천만의 말씀, 하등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제일, 제일 중요하고 가장 본질적인 접근은 바로 뭡니까? 내가 예수님을 내가 예수님을 바라봤고 그리고 그 예수님을 봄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 구원의 확실한 증거가 남아있느냐가 중요하다는 말이에요. 제가 브라질에서 목회하면서 가족들을 한국에 다 먼저 내보내놓고 부끄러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동안 목회한다고 바쁘다는 핑계로 내가 읽지를 못해서 그때 그 육 개월 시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어요. 잠 하루 네 시간 다섯 시간만 자면서 하루 왼종일 성경만 읽었습니다. 육 개월 동안 엄청나게 읽었어요. 읽었는데 나중에는 어떤 은혜가 임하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나중에 성경을 읽다 보니까 성경에 뭐 엄청난 은혜가 임하지요. 막 교인들 안에서도 막 치유의 역사가 나타나고요. 저들이 막 기도하는 가운데, 예? 막 자식들이 막 열이 사십 도 이상 막 올라가는데 어머니가 그 즉시 안수하니까 바로 막 열이 뚝뚝 떨어지고 막 새벽 두 시에 나한테까지 막 전화해. 잠자는, 잠도 못 자게 막 깨워. 어? 목사님, 목사님, 목사님 시키신 대로 했더니만 정말 기적과 같은 역사가 일어났어요, 목사님. 막 그러면서 깨워요. 엄청난 은혜였지요. 그런데 여러분, 내가 느끼는 은혜는 뭔지 아십니까? 어느 순간 말씀을 보는데 내 육신은 말씀을 쫓아 읽어, 읽고 있는데 내 눈은, 내 영은 뭘 보고 있냐면 말씀이 나를 끌고 가는 모습을 내가 봤다니까. 이거를 무려 세 번이나 경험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한국에 와서 시간이 지난 다음에 본부에 있을 때 어느 목사님하고 대화한 가운데 목사님, 제가 브라질에 있을 때 이러이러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만 그 목사님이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자기도 그 경험이 있다고. 예? 말씀의 은혜 가운데 들어간 사람들이 받는 은혜라는 거예요. 은혜. 내가 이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하는 이것은 절대적인 의미가 있는 게 아닙니다. 내 경험이니까. 그런데 내가 왜 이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드리냐면 여러분들이 교회에 나온다고 교회라고 하는 이 안전한 이 방, 방주 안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내가 산다고 착각하지 마시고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예수 안에서 예수와 함께 예수를 매일 만나고 있느냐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꼭 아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예수를 만나야 내가 사는 거예요. 예수를 만나야 예수처럼 사는 것이고 예수를 만나야 그 말씀대로 살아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에게 그와 같은 물음을 던지는 겁니다. 성도라면 내 눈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받는가? 그 질문 앞에 그렇다는 확고한 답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육 장 십칠 절에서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선언하지 않습니까? 이 흔적이란 말이 성흔이라는 말이고 이게 스티그마라고 하는 헬라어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성스러운 흔적, 상처의 흔적을 내가 지니고 있다는 거예요. 내 몸 안에. 여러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상처가 있기를 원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영광의 훈장이 여러분 심령 가운데 각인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다른 것을 원하는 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우리 눈이 예수님의 구원을 바라봐야 합니다. 나를 위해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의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오신 그 예수님이 나를 살리기 위해 스스로 십자가 죽음의 길로 들어오셔서 모든 고난과 핍박, 조롱과 멸시를 통과하고 다시 사심으로 영원한 생명을 주셨고 다시 오실 때까지 예수의 영이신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신 그 구원의 과정, 은혜, 능력, 소망을 마땅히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 증거를 우리 안에 각인해야 한다는 말이에요. 매해마다 찾아오는 성탄절이지만 이천이십이 년 이 올해에는 이 물음 앞에 영적으로 진지한 성찰을 다 하는 여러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내 눈이 우리 주의 구원을 바라봤는가? 예수님을 진실로 만났는가? 이 성탄절이 세상 사람들처럼 놀고 먹고 마시고 노는 날이 아니라 나를 위해 예비하신 성탄절인 것을 내가 믿고 있는가? 시므온이 예수님을 만나 기쁨으로 찬양하고 노래했듯 그렇게 기쁨으로 성탄을 누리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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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바울의 담대한 선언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일평생 예수 안에서 예수와 함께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일 년에 한 번 성탄절만 기분 낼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가장 낮은 곳에 가장 비천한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또 내 구원을 위해 스스로 고난의 길을 마다치 않고 걸어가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내 온몸으로 느끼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구원의 아버지 기쁨 가운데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이루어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앞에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옵기는 우리 사랑하는 창동제자들교회 모든 믿음의 지체들 작은 예수들이 되어져서 우리에게 당한 믿음의 길, 십자가의 길을 담대하게 걸어갈 수 있도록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능력으로 덧입혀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